출발.
대부분 선탑했을 때의 그 분들과 너무 다르셔서 이 막 보통 저는 다 막 한 오십, 육십 대 남성 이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약간 오 약간
근데 요새 보면 젊은 사람들 되게 많이 보여요.
네. 어,
네, 젊으신 분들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여자분들도 점점 늘어나는 것 같고.
어, 진짜 신기하네.
아, 저 그거 불만도 있었어요.
네.
그 뭐지? 행운의 로또를 잡아라?
아, 맞아요.
그 초반에는 눈에 들어왔거든요. 육십, 오십만 원 뭐 들어와, 오, 들어왔었는데 잡으려면 물론 다른 사람이 채가긴 했지만.
네.
근데 어느 순간 이벤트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되고 있는 건가? 어쨌든 틀어는 넣었는데 <laughs> 안 떠가지고 예, 결국 나중에 포기를 했죠.
네.
차라리 그 로또도 오십만 원 한 번에 다 주는 것보다 그냥 오만 원, 십만 원 짧게 많은 사람한테 기회를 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근데 이벤트 많아서 좋긴 해요. 뭐 한 건 하면 얼마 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근데 화주분들한테도 이벤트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기사들한테만 있, 있어봤자 소용이 없는 게 어쨌든 오다가 떠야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맞아요. 예.
선탑 사실 처음 해봐요, 저.
아, 진짜요?
예.
어. 사실 이게 선탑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하죠. <laughs> 어, 예.
그쵸, 그쵸.
근데 막 선탑 보니까 막 어, 직접 같이 막 수작업도 하고 뭐 <laughs> 예, 그,
아, 직접, 직접 뭐, 위, 윙 열고, 그, 예, 맞아요. 예, 진짜 배우려고 하는 선탑이면 그래야죠.
예, 예, 그러니까
예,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인터뷰 목적의 선차, 선탑이니까.
네. 이따가 만약에 출출하시면 점심도 <laughs> 네, 네.
아, 점심까지. 아,
저희가 도와드리진 못하지만 이 어, 점심과 아, <laughs> 점심과 지금 시킬까요, 뱀이?
아, 여러 가지 혜택이 있네요. 아, 어, 좋죠.
아, 네. 어떤 걸로 시키실까요?
우선 옵션을 딱 두 개만 저, 저한테 주셔보실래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전 옵션 많은 것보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걸 좋아해서.
여기를 어디로 현재 위치.
네, 현재 위치 해가지고.
너무 좋네요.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요.
와,
와, 세상에 오리를. 와, 맞네요.
아, 예. 중짜 시켰는데 양이 많네요.
오, 오, 아, 아이, 딱 좋은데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오리를.
어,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되게 이 여기서 이렇게 <laughs> 올리러 먹는 것도 되게 처, 네, 색다른 경험이네요.
독특하죠. 색, 색다른 경험이죠. 네. 음, 맛있겠다. 되게 정갈하게 나오네요.
오, 네, 맛있네요. 되게.
음. 어, 회사 복지 좋은데요? 보통 다른 회사들은 외근하면 얼마가 딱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음, 맞아요.
네,
이런 경험 자체가 너무 네, 신선하고
신선하죠. 저도 이런 색다른 경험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네, 화물하시면서 그런 경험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사고만 안 나면 돼요.
어, 되게 무거운 거를 막 실으시고 다니니까 그죠?
맞아요. 근데 뭐든 천천히만 가면 사고도 경미해지고 사고가 난다 해도 답은 그냥 천천히 가는 거? 그럼 따로 취미생활 이런 거는 안 하세요? 없어요?
거의 워라밸이 없어서
아, 일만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이래서 대기업이 그게 문제네요. 맥심 커피 좋아하세요?
좋아합니다.
아, 그러면 이따 커피까지 한잔 하고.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뭐 국내든 국외든 가보신 곳 중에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원래 미국 살았었는데 캘리포니아 쪽에 살았어요.
어디, 미국 어디? 어, 좋은 데 사셨네요.
어디가 제일 좋으셨어요?
저는 처음 가보고 와, 이런 데가 있나 했던 데가 드브로브니크,
어, 그건 어디예요?
크로아티아요.
와, 크로아티아.
네. 거기가 와, 이런 데가 있네. 요정들이 사는 호숫가가 있는데, 음, 거기가 되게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저도 거의 상상이 안 가네요.
음, 호수 색깔이 어우, 뭐 이런 색깔이 다 있지 싶은 에메랄, 에메랄드빛.
어,
근데 되게 많아요, 그런 데가.
음,
좀 되게 좋았던 인상 깊었던 곳들이 되게 많아서 그냥 처음으로 감명받았던 데가 거기라서 기억에 그나마 좀 더 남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뒤로도 많았어가지고.
<laughs> 환경이 딱 너무 좋네요.
그죠?
<laughs> 아,
새 차라서 그렇지. <laughs> 나중에 되면 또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 새 차는?
음, 한 달 안 됐어요.
아, 진짜 새 차네요.
응.
완전 새 차 새 차네요.
칠월 일 일부터.
와, 완전 새 차네요.
네.
기분이 좋으셨겠어요.
좋았죠. 사람들 왜 지금 이 시국에 사냐 하는데 그 전차가 너무 말썽을 부려가지고
아,
일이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새 차를 샀는데 어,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어,
그 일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뭐였어요?
회사 일하면서요.
네.
지금이 또 되게 약간 탑에 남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네. 이렇게 현장 체험하는 거나 아니면 이제 서비스 오픈 하고 막, 막 유저들 막 들어오고 이러는 거 볼 때, 네.
음, 음,
막 한 몇, 몇 달 동안 고생해가지고 뭔가 출시해서 막 그거 가입자가 막 실시간으로 막 빠라라락 막 올라가는 게 막 보일 때,
음, 아, 음. 저 음료수 있는데 음료수 드릴까요?
아, 그, 네네.
아, 그 우선 음료수는 가져가시고 제가 커피 타드릴게요.
아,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피. 이 뒤로 해서 그 할게요.
네.
원래 국, 맥심의 국룰 아니에요?
어, 저는 맥심을 거의 안 마셔가지고.
그래요? 그러면 어떤 거 드세요?
아, 예.
아메리카노 이런 거요? 음. 어, 저 아메리카노 있는데.
어,
있어요. 블랙. 그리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먹는 걸로 하고 괜찮아요.
저는, 아이고,
어차피 좋아하니까.
블랙.
이, 아, 이게 블랙이에요.
아, 네. 그럼 블랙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종이컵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아, 블랙 좋아하시는구나.
네. 와, 진짜 있을 게 다 있네요.
맞아요.
아, 저런 것도 싫어가지고.
카고는 뭐 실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카고는 막 비 오는 날은 되게 안 좋잖아요.
네, 힘들어요.
그죠?
갑바도 쳐야 되고.
네.
근데 비 안 오는 날에도 갑바 치긴 해야 돼서.
음,
그래서 저는 윙을 선택한 거예요.
아, 막 뭔가 막 많이 하시더라고요. 막 뭔가 조이는 것도 있고 막 그, 그 바 깔깔이 하는 것도 있고.
네, 힘들어요. 깔깔깔이. 네. 그래도 여기는 그나마 택시는 잘 오겠네요.
너무 잘 잡힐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그래도 카카오로 불러야 되잖아요.
예, 그럼요.
어, 그 카카오 직원, 직원들은 뭐 그런 혜택이 있어요? 택시 뭐 이런 거 이용하면?
아, 외근은 사실 외근 택시가 있는데 저희 직원 복지로 삼십만 원 그 T 포인트를 줘요.
아, 네.
근데 그 카카오 T에서 쓸 수 있는. 네, 근데 막 카카오 T에 막 여러 개 있잖아요.
어, 네.
뭐 대리도 있고 택시도 있고 그거 아무거나 쓸 수 있어요.
네네. 그 교통수단 관련해서만.
예, 예, 예. 카카오 T 앱에 있는 서비스는 아무거나 이용할 수 있어요.
어,
근데 그래서 다 택시로 써요. <laughs> 한 달에 삼십만 원을.
음. 근데 외근할 때는,
맞아요. 외근은 별도로 나와요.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아깝죠, 그게.
예, 이제 대리나 퀵 같은 경우는 직접 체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체험해봐라.
네. 아, 그러면 그, 부, 뭐, 투잡해봐라 이거랑 똑같, 똑같.
어, 맞아요, 맞아요.
비온 다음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딱, 딱 좋네요.
예, 왠지 깨끗해진 느낌도 나고.
막 차가 막히시면은 되게 그게 고역이시겠어요.
그러, 그래서 차 막힐 때는 이제 휴게소에서 오히려 한숨 자고 가는 게 낫더라고요.
아, 아, 그러, 그러겠네요.
예, 그 내 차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근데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그냥 밀리더라도 그냥 가야 되니까.
아, 그 진짜 고역이겠다.
예, 그때는 진짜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쿠팡 짐은 안 바쁜 시간에 잡아요. 뭐 새벽 한 시 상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 나중에 막 또 연휴 이럴 땐 또 엄청 막히겠네요.
음, 그쵸. 그 반대로 이제 연휴 이럴 땐 같이 쉴 수도 있는 거고. 그 반대로 이제 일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운임료가 높을 수도 있고요.
엄청 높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저는 일해야죠.
네, 추석 때 되면은 진짜 막, 뭐 한 두세 배 뛴다고 막, 아, 두 배 막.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높아요. 아, 두 배? 두세 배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거의 한 삼십만 원대짜리가 오십만 원이 돼버리긴 하죠.
와, 그러니까요. 예, 예. 약간 저는 아직 그 추석을 경험하지 못해서 화물시장에.
음, 음. 어, 역시 밥 먹고 나서 커피는 최고예요.
아, 그러니까요. 기가 막히네요. 딱, 딱 시간이 딱 너무 좋네요.
네, 저도 그렇게 아직 차 막히기 전 시간이기도 해서,
이제 아, 그러게요. 퇴근 시간 겹치면은
어, 그때는 휴게소 가서 쉬었다 가야 돼요.
아, 그러시겠네.
네, 어차피 내 차기라 여유가 있어가지고. 저, 저의 관건은 이제 마지막 휴게소가 어딘가.
아,
칠곡 휴게소를 지나냐, 아, 아, 지나도 안 되는구나. 하행 칠곡에는 여자 그 샤워실이 없어가지고 상행에는 있거든요.
아, 그런 것까지 다 신경 쓰셔야겠네요.
어, 그쵸.
어,
여자 샤워실이 있는 휴게소가 몇 군데 안 돼가지고.
없겠네요. 예.
내려보자.
와. 헐. 저차 상차 하고 그 다음 내 차 하차.